전기공사기사 실기 단답 2000년 1회. 지락과전압 계전기 OBG의 목적은 지락사고 시 영상전압 검출. 현수해자를 설치한 가공 배전선로의 내장 및 일류계소의 L전선을 현수해자에 설치하기 위해 사용되는 금구류는 dead end clamp. 2회. 다음 약호의 명칭을 쓰시오. CT, 계기용 변류기, OCR, 과전류 계전기, GR, 지락 계전기, TC, tricoil, CB, 교류 차단기. 현수해자를 설치한 가공 배전선로의 내장 및 일류계소의 L전선을 현수해자에 설치하기 위해 사용되는 금구류는 dead end clamp. GCT의 설치 목적은 영상 전류 검출. SC의 설치 목적은 역률 개선. 전기공사 금액이 5억 원에서 30억 원 미만일 때 일반 관리비 비율은 몇인가? 5.5. 예비전원으로 시설하는 고압 발전기에서 부하에 이르는 전로에는 발전기에 가까운 곳에 과전류 차단기, 개폐기, 전류계 외에 어떤 계기를 시설해야 하는가? 전압계. 천장면에 작은 구멍을 많이 뚫어 배치한 방법이며 건축의 공간을 유효하게 하는 조명 방식은 downlight 조명 방식. 3회. 장성기, 시메라는 어떤 용도로 쓰이는 공구인가? 이도 조정 및 지선의 장력 조정. 87톤의 명칭은 주변압기 차동 계전기. 51의 명칭은 과전류 계전기. 옥내에서 전선을 병렬로 사용하는 경우의 원칙 5가지만 쓰시오. 1. 전선의 굵기는 동 50 이상 또는 알루미늄 70 이상일 것. 2. 동일한 도체, 동일한 굵기, 동일한 길이어야 한다. 3. 병렬로 사용하는 전선은 각각의 퓨즈를 장착하지 말아야 한다. 4. 각 전선에 흐르는 전류는 불평형을 초래하지 않도록 할 것. 5. 같은 크기의 각 전선은 동일한 터미널 러그에 완전히 접속할 것. 변압기의 탭, 탭의 역할, 기능에 대해 설명하시오. 부하단, 수전단의 전압을 조정하기 위하여. L 방전 등의 용도를 쓰시오. 표시등, 유도등. 5회. 87 계전기의 정확한 명칭은 전류 차동 계전기. ABB의 정확한 명칭은 공기 차단기.
조상 설비를 설치한 목적은 무효전력을 제어함으로써 송전선 손실 경감 및 안정도 향상. 정부나 공공기관에서 발주하는 전기공사의 용량 산출 시 일반적으로 옥외 전선은 할증률 몇, 옥내 전선은 할증률 몇을 계산하는가? 옥외 전선 할증률 5, 옥내 전선 할증률 10. 개장공사의 접지공사 중에서 실드 접지공사의 종류는 제1종 접지공사. 발전소 전기공사 중 EDB란 무엇인가? 지하 매설용 전선 집합관. 송전선로 연선 작업 시에 전선의 앞뒤에 설치하여 커넥터와 연결하고 전선의 손상을 방지하여 주는 공구는 브레드 클램프. 철탑 기초 공사에서 각입이란 철탑 기초재와 주각재, 앵커재를 조립 후 소정의 콘크리트 블록 위에 설치하는 것. 공사 계획에 의한 수전 설비의 일부가 완성되어 그 완성된 설비만을 사용하고자 할 때 전기설비 검사 항목 처리 지침서에 의거한 검사 항목 7가지를 쓰시오. 1. 외관검사. 2. 접지저항 측정. 3. 계측장치 설치 상태. 4. 보호장치 설치 및 동작 상태. 5. 절연유 내압 및 상가 측정. 6. 절연 내력 시험. 7. 절연저항 측정. 6회. 가공 배전선로로 가선할 때의 전선 가선 시 실소요량은 일반적으로 선로가 평탄할 때 어떻게 산출하는가? 선로 근장 X 전선 조수 X 1.02. 근가 설치 방법에 대하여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1. 근가는 지표면에서 몇 cm 정도의 깊이의 U-볼트를 사용하여 설치하는가? 50cm. 2. 철근 콘크리트 전주 지지에 사용하는 콘크리트 근가는 몇 m 근가를 사용하는가? 1.2m. 3. 근가 취부용 U-볼트 규격 직경 X 길이 4가지를 쓰시오. 270x 500, 320x 550, 360x 590, 400x 630. 4. 중하중용 전주를 사용하는 개소에서는 반드시 무엇을 설치하여야 하는가? 근가. SI 설치 목적은 제5 고주파 제거. SC의 내부 고장에 대한 보호 방식 4가지를 쓰시오. 1. 과전류 보호 방식. 2. 과전압 보호 방식. 3. 부족전압 보호 방식. 4. 지락 보호 방식. 동일 굵기의 절연전선을 동일관 내에 넣을 경우 관 단면적 선정에 대하여 간단히 기술하시오. 전선의 피복 절연물을 포함한 단면적의 총합계가 관내 단면적의 48 이하가 되도록 한다. 정부나 공공기관에서 발주하는 옥내 전기공사의 물량 산출 시 일반적으로 전선관 배관은 할증률을 몇로 계산하는지 쓰시오. 10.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후 채널 안에 있는 재생 목록으로 시청하시면 편리하게 연속 시청 가능합니다.